자, 백육 번 x에 대한 다항식. 자, fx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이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누면 몫이 뭔가 있을 거란 말이지. 아, 그리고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없어. 없어. 자, 근데 이게 어, x에 대한 뭐지? 항등식이지? 그래서 보통은 우리 수치대입법으로 풀었단 말이야. 아무거나 대입해도 되니까 x에 대한. 그런데 이런 모르는 미지의 계수를 찾는 미정계수법은 숫자를 대입하는 수치대입법 말고 계수비교법이 있었어. 계수비교법. 그래서 우변을 전개해서 좌변과 우변이 같다 해서 풀 건데 지금 좌변은 삼 차식이야. 삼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눴어. 자, 그럼 몫이 일 차식이 돼야 돼. 그리고 어, 자, x 세제곱의 계수가 일이니까 이 일 차식은 x의 계수가 일짜리가 돼야 돼. 그리고 상수가 b니까 자, 여기 플러스 b가 돼야 상수를 맞출 수 있겠지? 그래서 우변을 싹 전개해. 싹 전개해서 좌변 우변을 비교를 하는 거야. 자, 이거 전개하면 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x 플러스 b에서 x 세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b가 얘와 같다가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여기 플러스 이가 b 마이너스 일과 같다. b가 나오고 그 다음에 a가 플러스 a가 마이너스 b 플 일이다. b를 아니까 a도 나오고 a, b를 알았으니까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이거는 직접 나눠봐야 돼. 어, 이거는 수치대입법이 굳이 수치대입법 하자면 뿔마 루트 이를 넣는 방법이 있는데 계산 너무 지저분하니까 그냥 직접 나눗셈을 하세요. A, B 구한 다음에.